사사게요 사사게. 진격의 거인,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제서야 봤는데 옛날에 고등학생 때인가 시즌 일 보고, 야 이걸 왜 이제서야 완결했지? 이런 샤갈방, 어? 이 개 띵작을. 아무튼 거두가 절미하시고, 제가 사실 어, 여긴 본가인데 본가는 중랑구예요. 근데 제가 건대를 하고 있어요. 네? 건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대에서 자취를 하고 있어요. 광진구에서. 그 동네가 어디냐? 그 서울에서 좀 가장 위험하다고 하는 그런 동네들이 있어요. 대림동도 있고 어디 있고 어디 있고 하는데, 저는 양꼬치거리 그 차, 차이나타운에 산단 말이에요. 게다가 옥탑방에 삽니다. 아주 그냥 보안이 아주 아주 좋 아주 좋아요. 근데 지금 또 날씨가 또 엄청 추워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옥탑방이니까 보일러가 쉽게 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서울에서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소문난 그런 동네 옥탑방에 살고 있는 한겨울을 그렇게 한번 대비해보는 그런 브이로그. 네, 그럴게요. 내창 슉 표 뿡. 자, 일단 다 씻었고 <clears throat> 다 씻은 거 맞아요? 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 그 제가 씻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재작년 이맘때쯤이었나? 건강검진을 한번 받았어요. 거기서 이제 크게 문제는 없었어. 근데 그 뭐냐
상복부 초음파에서 몇 개의 담낭 소용종 소견이 관찰된다. 육 개월 뒤에 추적 관찰 바란다.
이런 소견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 년 만에 예, 생각이 나와서 자취방 넘어가기 전에 지금 시간도 점심시간 전이어가지고 병원부터 일단 갔다가 저희 또 무서운 저희 자취방 동네로 넘어가가지고 동파 방지 또 하고 그래 보겠습니다. 스스메! 이게 깔, 깔끔하게 먹으라니까. 응? 아빠 갔다 올게. 구충제 섞은 저거 사료는 저거 깔끔하게 먹지도 않고 엄마가 깎아주지 말라 그랬는데. 음, 안녕. 오빠 가요.
어, 여기 앉아보세요.
네.
근데 조그만한 거 있는지 방.
다행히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아, 돈 아까워. 일 년 뒤에 다시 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자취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취방이 좀 멀어요. 무려 다섯 정거장, 여섯 정거장인가. 가볼게요. 아, 뭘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는 거야. 인심도 좋으셔. 적응이 안 돼. 이거는 지금 삼, 삼 년째 살고 있는데. 오 층 엘리베이터, 오 층에 엘리베이터는 왜 안 만드셨어요? 스타라스타라스띠용 스타라디르디르. 와, 집이 너무 얼음장인데? 몇 도야?
십육 도네. 십육 도면 양호한데? 에어컨 보일러 꺼. What's in my room? What's in my room? 자, 빨래를 널어, 자, 빨래를 널어놓고 갔고요. 냉장고, 옷장, 침대, 뭐 각종 뭐시기, 뭐 옷도 걸어놓고, 그리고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꽤 넓단 말이죠. 그리고 신발장, 그리고 밖에 나가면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옥탑방이에요. 여기 창고, 창고가 나옵니다. 창고 이제 이런 세탁기도 있고, 여기에 보일러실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게 겨울 되면은 얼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안 틀어버리면 아주 곤란한 상황이 되는 거야. 근데 왜 굳이 이런 공간을 만들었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그냥 여기까지 그냥 집으로 그냥. 하긴 그랬으면 이 가격에 들어올 수가 없지. 옥탑방의 장점, view가 좋다. 크, 노을 질 때 그냥 여기 이쪽 보이면은 그 남산 view가 보여요. 날씨가 좋을 때 남산이 눈 좋은 사람들만 보여. 한 이 점 영인 사람들은 바로 보여. 단점! 춥다! 덥다! 파이팅! 아무튼 대한민국 차이나타운의 옥탑방에 살고 있는 남자는 이렇다. 뭐 없어요. 아, 이거 옷을 벗을 수가 없구만. 신조! 신조! 맞아. 저보고 그 박정민 씨 완전 신드롬이 장난 아니더만. 그 청룡 영화제에서 박정민 씨 저도 보고 그거, 야, 이게 남자를 그냥 설레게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 몇 번 봤는지 몰라요. 근데 저한테 박정민 씨 눈빛을 따라해달라는 그런 그 말씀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응? 따라한다고 되는 건가? 뭐 이 정도 각도에서.
You got it, yeah. 안녕은 우릴 아프게 하지만.
근데 이거 백현 씨 아니에요? 아니, 아무튼 제가 알기로 여기가 이천십육 년에 외국인 범죄 예방 특별구역으로 지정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다들 물어봐요. 아, 여기 무섭지 않냐? 무섭지 않냐? 하는데 샤갈 개 무섭습니다. 진짜. 진짜 무서워요. 하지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너 여기 왜 사냐? 어? 너 지금 어차피 본가 있지 않냐? 근데 왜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은데 자취를 하냐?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아, 얘기가 좀 긴데, 제가 이 근처 학교를 다녔었거든요. 세종대학교? 그때 당시에 자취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자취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돈이 있어야겠죠, 돈이. 이 오카네가 있어야 되는데 이 오카네가 아리마생 이런 거죠. 대학생이 돈이 어디 있겠어. 맨날 알바해가지고 생활비 벌기 바쁜데 전세금 어떻게 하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이런저런 것들이 되게 많다. 그래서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싹 다 알아보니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돈 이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그냥 살고 있어요. 월에 한 이십만 원 정도씩 내면서 한 이십오만 원? 네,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쉽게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나중에 또 뭔가 필요할 것 같고, 뭔가 그냥 이 돈 주고 서울에서 자취방 구하기 쉬운 일이 아닌데 이걸 빼는 게 맞나 싶은 거죠. 그래서 그냥 그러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빨래부터 갤게요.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 맛집이 좀 있어요. 맛집이 일단 양꼬치로 일단 유명해요. 양꼬치 유명한데 제가 여기 구석구석 양꼬치집을 많이 가봤는데 제가 오늘 가는 양꼬치집 여기만 한 데 없다. 근데 사실 다 비슷비슷해. 비슷비슷한데 제가 느끼기엔 여기 일황일지도? 근데 이미 좀 유명하긴 해요. 양꼬치 거리, 양꼬치집 과연 어디를 가야 하는가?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완박씨 여러분들 말 다 맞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가는 곳 가세요. 근데 여러분 제 브이로그가 진짜 재밌으세요? 저는 근데 막 그렇게 큰 공감은 못 하겠어요. 그냥 내가 보는데 와 이거 내 일상이 재밌나? 근데 나는 좀 재밌는 사람이긴 재밌게 봐주세요. 이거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네. 아 너무 춥다. 어. 이게 자취생들은 공감하실 텐데 최대한 버틸 때까지 버텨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좀 춥다고 보일러 틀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바로 그냥 벙 하고 날라온다. 제가 저번에 가장 많이 나왔을 때가 십삼만 원인가 나왔나? 근데 저는 겨울 내내 여기서 살지를 않아요. 애초에 막 부모님네랑 여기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는데 십삼만 원이에요. 십삼만 원이. 또라이세요 진짜. 그럴 거면 본가로 들어가던가 라고 댓글 쓰셨죠? 짜잔, 깔끔하죠? 이 정도면 사람 사는 집 같네. 너는 왜 이렇게 뒤를 보고 있는 거야? 여기를 봐야지. 밖에 나가야겠어. 밖이 더 따뜻할 수도 있어. 제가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그 집주인분께 그럼 이 테라스 여기 제가 뭐 옷 걸어놓고 이렇게 쓰, 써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 저번에 살던 분이 여자분이셨는데 이 옷을 걸어놨는데 여기 속옷을 누가 가져갔다는 거야. 속옷을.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세상에 참 이상한 사람 많다니까요. 수도요금을 왜 이렇게 많이 썼을까? 아, 하하, 돈도 없는데 이거. 물을 안 끄고 갔나? 세상에 참 이상한 사람들 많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과연 내 속옷도 가져갈까? 제 옷을 많이 걸어놨는데 제 속옷을 안 가져가더라고요. 밖에도 춥구나. 그래도 안엔 바람이 안 부네. 그러면은 네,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다 양꼬치거리. 다 양꼬치집에 중국말도 진짜 많이 써있고 거의 다 중국어에 그냥 중국이에요. 작은 중국? 일하는 사람도 중국인이고. 아, 비 온다. 아, 비 온다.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국밥을 포장해서 왔어요. 왜 양꼬치를 못 먹었냐? 원래 제가 가려던 집이 훈춘 양꼬치 집이라는 집이에요. 근데 거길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좀 있더라고. 점심시간인데. 그래서 촬영하기 조금 좀 껄끄러울 수도 있겠다 그래가지고 다른 양꼬치 집을 갔어요. 근데 그냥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네.
한 명이에요.
손님 양꼬치 두 개부터예요.
양꼬치 두 개부터예요?
이 인분부터
다른 식사류를 시켜도 안 되는 거죠?
예, 기본이에요.
네, 그럼 다음에 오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양꼬치 일 인분에 만 팔천 원이잖아요. 근데 나는 근데 진짜 어, 너무 맛있어. 저는 좀 의아한 게 애초에 일 인분이라는 걸 없애고 양꼬치 하나에 만 팔천 원이면은 이 인분도 주문 가능하면은 삼만 육천 원 일 인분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근처에 고흥순댓국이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맛있어요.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인데 고흥순댓국에서 순댓국을 포장해 왔습니다. 때깔 봐 이거 때깔. 이거 이거지 그냥. 어? 이게 행복이지. 오늘이 미세먼지 농도가 아주 최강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야 다르네. 미세먼지의 약자? 엠에스지일지도? 이런 로망을 가지고 내가 옥탑방을 계약한 거지. 밖에서 나와서 먹어야 맛있다니까. 라면을 끓여도 이제 이사한 지 하나 한 달도 안 됐을 때는 라면 하나 끓여도 밖에서 먹고 그랬거든요. 기가 막힌데 그게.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먹어보네. 이게 왜 이렇게 생기는 걸까? 이 성에? 성에라고 그러나? 아 진짜 문이 열려야 말이지. 이거 원래 이게 정상? 정상이 아닐 텐데 이거 <laughs> 나와 있어요. 돌출돼 있어요. 이거 보면 아구가 안 맞아 여기랑. 안 되겠다. 깨진다. 깨진다. 아 제가 이거 열심히 막 이렇게 설거지하면서 떠들었는데 카메라를 안 켰어가지고. 아무튼 뚝배기를 보니까 생각이 난 게 제 친구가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어요. 근데 공부를 잘하는 거랑 일머리랑 별개인 거 아시죠 진짜. 공부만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제 친구가 스무 살이 됐을 때 처음으로 아르바이트를 해본 거예요. 국밥집에서 설거지하는 아르바이트였는데 거기서 진짜 일 어려운 거 없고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 뚝배기에는 세제를 묻히지 마라. 뭐 뚝배기에는 세제를 묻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뚝배기 안에 세제가 스며든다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서서 세제를 <laughs> 수세미에 묻혀가지고 뚝배기를 닦다가 아 그냥 가셔도 될 것 같다 하고 이제 오천 원을 쥐어주고 그냥 보시, 보냈다고. 그렇네요. 그런 썰이. 아르바이트는 꼭 해보세요. 진짜로. 아르바이트 한 번 안 해본 애들 딱 보잖아요. 만나잖아? 그냥 답답해. 그냥 보면은. 귀하게 자라가지고. 자취도 그래. 자취도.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한번 해보는 게 낫지. 그거 해보면은 막 부모님께 대한 감사함, 어? 그냥 그런 일상에 대한 고마움.
이제 뭐하지? 여기 오면 참 심심하단 말이야. 맨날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편집하고 편집해야겠다. 또 밤에 헬스 갔다가 그럼 그러고 하루가 끝나는 거예요. 그치만 이 삶이 얼마나 감사한가. 감사하며 사세요. 그러면은 오늘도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끝내는 게 맞나? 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집이 뭐가 없어요. 뭐 오 평 남짓에 그냥 뭐 한 바퀴 돌면 끝인데 뭐가 있겠어. 아무튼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울에서 좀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의 옥탑방에 살고 있는 청년의 하루를 보여드려봤습니다. 사실 제가 그런 걸 잘 못 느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살만한 것 같아요. 사람 사는 데니까. 그래도 만 팔천 원에 이 인분부터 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끝.